안녕하세요. 청주 메주입니다. 여기 북노랑 상사화가 구근을 제가 여기다 심었거든요. 작년 봄에. 근데 작년에는 꽃이 안 피어줬고 올해 지금 한 대가 나왔어요. 한 대라도 나와줘서 너무 고맙네요. 올해 꽃이 안 피려나 했더니 얘들이 이렇게 펴줬어요. 구근을 한두 개 심은 것도 아니고 여러 개 심었어요. 근데 이렇게 한 대 정말 쓸쓸하게 피워주고 있어요. 살짝 붉은 톤이 돌아요. 여러분 보이세요? 붉은 톤이 살짝 돌아서 북노랑 상사화인가 봅니다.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도 참 좋네요. 금꽁의 다리 2년차도 여전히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많이 컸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3년차, 올 지나면 내년에는 3년차인데 3년차가 되면 꽃들이 많이 피게 됩니다. 이 꽃대가 굵게 올라오거든요. 2년차는 꽃대도 약하고 꽃술도 얼마 달지 않아요. 그래도 요 한 녀석은 이렇게 꽃대가 정말 많이 달려서 폈었어요. 씨앗이 여기 떨어져서 많이 또 날 거라고 보거든요. 아직도 피워주고 있는 금꽁의 다리의 예쁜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여기 야생 풍로초입니다. 이질풀이라고도 하죠. 근데 야생 풍로초라고 하는 거는 제가 작년에 알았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먼 곳에서 가져다 주신 야생 풍로초입니다. 지금 작년에 얘가 화분에서 갔거든요. 근데 여기저기 씨가 떨어져서 나는 애들이 있길래 또 긴 화분에 모아서 심고 이렇게 요즘 한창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올해는 장마가 너무 정말 높은 열기와 습도와 정말 식물 키우기가 악조건이었어요. 그래서 대품이었던 풍로초도 갔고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애들만 살고 있는데 그래도 얘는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피워주고 있네요.
얘도 하나의 야생화죠. 취예요, 취. 꽃이 모아져서 피면 얘도 외면할 수는 없어요. 나름 매력이 있거든요. 이 듀란타 외목대로 키워서 항아리다 심었거든요. 그래서 이 밖에다 이렇게 내놨어요. 지나가는 사람들 구경하고 힐링하라고. 장미도 한 송이 폈습니다. 요즘 한 송이씩 한 송이씩 이렇게 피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막 피어나는 애라 색감이 채색을 띄었고요. 조금 전에 보여준 애는 얘는 색감이 조금 날라갔어요. 듀란타하고 이웃하면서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후룩수가 꽂힌 순을 다 잘라주면 이렇게 깨끗하고 예쁜 꽃이 피고 있어요. 작년에는 쳐주지를 않았어요. 끝부분에서 한 송이씩 한 송이씩 피어나오기 때문에 아까워서 못 잘라줬는데 다 치고 나니까 아래쪽에서 새순이 나와서 요렇게 예쁘고 깨끗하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흰색 너무 예쁘죠? 흰색 마니아 분들 많을 거예요. 저도 역시 흰색 좋아하고요. 이쪽에는 아주 평범한 후룩스고요. 이 아래쪽에 이 후룩스가 또 조금 독특하죠? 색감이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 멋집니다. 시각적으로 보면 더 멋져요. 요로 얘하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얘하고 조금 달라요. 얘 너무 예뻐요. 요 흰색 천일홍 꽃 한 송이 한 송이가 끝에 붙어 있는데 얼마나 귀여운지 정말 귀여워요. 뭔가 풀 같지는 않은데 이 싹이 나오는 게 꽃 같으면서도 이름은 몰랐어요. 그러나 이렇게 잘 보존시켜서 보내지 않고 키웠더니 요런 꽃으로 보답합니다. 얘는 일반 당년지기 천일홍이에요.
우리 유치님께서 보내주셔서 제가 이 꽃밭에 뿌렸던 것 같은데 요즘 이렇게 한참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싹이 나오지 않은 애들도 있는데 이렇게 또 싹이 나와서 늦게나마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요즘 이렇게 꼬리조팝이 다시 새순을 올리고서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색감 참 곱죠. 새순마다 이렇게 꽃을 피고 있고요. 저쪽에는 하늘마, 제가 작년에 하늘마 여기다 이 장수에다가 심어서 키웠어요. 잎이 사랑 가득한 하트 모양이라 너무 멋져요. 울타리 있으신 분들 장미꽃도 좋지만 이 하늘마는 일석이조네요. 열매도 먹고요. 건강에 너무 좋다는 마입니다. 그리고 또 이 잎은 벌레도 타지 않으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자랑하고 있어요. 구독자님이 인디안 감자를 보내주셔서 땅에다 심을 수가 없어요. 덩굴성이지만. 그래서 화분 속에 뿌리를 좀 안으라고 화분에다 심어서 하늘마하고 함께 올리고 있거든요. 이 인디안 감자 꽃이 예쁘다고 하는데 아직 꽃은 안 폈습니다. 꽃 재작년엔가 제가 한번 화분에 심었었다가 꽃도 그때는 못 봤어요. 근데 올해는 얼마나 예쁜지 꽃을 한번 봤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답니다. 얘는 숙근 천일홍이에요. 제가 한 포트 샀어요. 근데 얘가요, 얼마나 매력적인지 이 꽃이 지금은 이런 그냥 그저 그래요. 근데 제가 절화로 잘라가지고 우리 성모님 옆에 예수님 옆에 꽂아놨더니 그 모양이 아주 멋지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에 제가 반했어요. 정말 얼마나 예쁜지 또 한번 꺾어다가 꽂아 드릴 거고, 또 절화로 거꾸로 매달아 가지고서 말려 볼 거예요. 이 색감이 그대로 남아 있더라고요. 이 숙근 천일홍이 아닌 일반 천일홍들도 절화로서 많이 말리잖아요. 근데 저는 걔네들보다 이 꽃의 아름다움에 푹 빠졌답니다. 요즘에는 얼마나 그 꽃병에 꽂혀 있는 모습이 멋진지 새롭게 발견했어요, 제가. 그래서 씨를 좀 받아서 많이 공급을 하고 싶은데 씨 연그는 거를 제가 못 보고 있어요. 이 바닥에 떨어져서 난다면 다행인데, 어쨌든 내년에는 얘네들도 조금 관심 있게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꽃이에요.
근데 가지가 너무 이쪽 저쪽 막 어지럽게 뻗어나가니까 지금 어제 다 묶어줬거든요. 꽃은 마디마디마다 많이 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숙근 천일홍의 매력에 여러분도 함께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봐도 봐도 또 보고 싶은 꽃댕강. 내 방 창문으로 내다볼 때마다 정말 친근감이 갈 수 있는 이 꽃댕강. 끊임없이 꽃을 피워주고 있는 이 꽃댕강이에요. 월동도 잘하고요. 꽃이 이렇게 서리 내리도록 피고 있어요. 열심히 피워주는, 제가 외목대로 하기 위해서 저렇게 길게 여러 개 키우고 있답니다. 자르지 않고. 목백일홍. 겨울에 수난을 당했던 애가 새순을 올려서 이렇게 많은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얘도 100일 동안 꽃을 보여준다고 해서 백일홍이죠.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목백일홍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청주 메주였습니다.